안녕하세요. 티스토리 구글 애드센스 수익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글 애드센스가 2023년 11월 9일 수익 승인해 놨고 11월 9일부터 티스토리를 운영했는 초보 티스토리 블로거입니다. 네, 11월 9일부터 진행할 시에 화면에서 노출 RPM을 잘 봐주세요. 처음 시작할 때 0.09로 굉장히 좀 작게 나왔었는데 2023년 12월 8일 날 노출 RPM이 16.94로 저 당시에 2.3달러를 수익을 냈습니다. 11월 달에 비해서 굉장히 좀 그래도 12월 달에는 좀 평타를 좀 쳤죠. 이 노출 RPM이 일간 노출 RPM입니다. 16.94가. 예, 그리고 12월 21일에는 노출 RPM은 굉장히 줄었지만 노출수가 조금 깨법 나왔나 봐요. 그래서 수익이 2.5달러를 벌었습니다. 이 노출 RPM이 많이 나와야 결국은 돈을 벌고요. 그리고 이건 월간인데요. 월간으로 11월 달에는 1.11달러를 벌었고요. 노출수는 4791, 그리고 노출 RPM은 0.23. 그리고 12월 달에는 노출수 18,620회, 노출 RPM 0.39, 수익이 7.22달러를 벌었습니다. 12월 달에는. 자, 그래서 토탈 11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총 8.33달러를 벌었습니다. 네. 그래도 뭐 꾀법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이게 수익이 어떻게 측정이 되냐면 노출수 곱하기 노출 RPM 이 수익 달러로 측정이 되고요. 이 노출수와 결국 노출 RPM이 높아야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구글 애드센스 화면이고요. 잔고를 보시면 8.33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2024년 1월 5일 기준으로 8.33달러는 10,980원이고요. 생각보다가 11월 9일부터 12월 31일의 수익이 뭐 작지는 않습니다. 맞죠? 자, 좌절하지 않고 한 티스토리 블로그를 한 10년 정도 생각하고 꾸준하게 글을 쓴다면 답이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티스토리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10년 후에 조금 부업으로서 괜찮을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싶습니다.